네. 짠! 안나로이사에서 어버이날 할인행사를 할거래. 어버이날에 선물로 드릴 수 있을 만한 제품을 어머니한테 선물하는 그런 콘텐츠야 그래가지고 이거 진짜 엄마 엄마 가져세요? 어떤 신다어 그래. 진주 목걸이 이게 엄마 가장 기본템이 야 엄마 왔는 진주 이런 목걸이 없잖아 이거 단독으로 해도 되고 레이어드도 같이 해도 되는 목걸이야. 짧은 거아니 이렇게 하고 긴거 하나 하는 거오 지금 예뻐 지금 예뻐 아닙니다 고마워요. 응. <laughs> 뭐 조금 심플하게 포인트 주고 싶으면 약간 실버 색상 있지 약간 이런 거 해가지고 레이어드하면 예뻐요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에요. 그래서 하나쯤은 가지고 있으면 좋은 아이템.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예쁘지, 괜찮지? 여보, 왜 나를 왜 자꾸? 아, <laughs> 아 여기서 불사람 이 여보밖에 없잖아. 그래, 아좀 봐줘. 주님 아빠는 솔직히 잘 몰라. 저 어제 이사 가다 아빠는 금이다낫다 진주하고 실버하고 잘만 어울리는. 안 어울리는 거. <laughs> 난잘 어울려. 괜찮은데? 응. <laughs> 음. 이게 지금 이티 색깔 때문에 그래. 응. 내가 봤을 때는... 어... 응. 물어봤어. <웃음> 그러네, 그러네. <웃음> 그러네. 나머지는 팔찌 하나랑... 엄마 좋아할 것 같은데... <laughs> 그래, 엄마 줘버릴까? 근데 이거 엄마는 골드만 하는데, 이거 다 실버여서... 아, 아, 그렇진 않아. 엄마 가 실버가 마음에 드는 거 없어서... 먼저 꺼내. 아빠가 봤을 때는 엄마가 굳이 싫어할 것 같진 않아. <웃음> <웃음> 엄마, 잠깐 일로 와봐. 이거, 도 열어봐. 마음에 안 들면 이 반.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, 이이고쓸 것만 가져가 오, 예쁘다. 이거, 예거 이거, 이팔이 왜냐면 엄마 팔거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. 오거 이거. 이거, 이거. 이거, 나 쓰려고 받은 건데, 이거, 이거, <laughs> 괜찮아, 응. 이거 아주 세트, 어, 세트로 다 됐네. 여기 반지도 하나 없나요? 반지요. <laughs> 또한번보시겠어요 어, 어? 이게 뭐예요? 진주 귀걸이. 아, 네, 너무 심원한 어, 하는... 거는. 이거는 조금은 젊은 제가 사용하겠습니다. <웃음> <웃음> 괜찮아, 감사합니다. 마음에 들어? 너무 좋아요. 안중에도 없던 팔찌까지 <laughs> 버렸네, 이거. <laughs> 나 절대 싼 제품이 아니라고. 이게 너무 나이 들어 보이지도 않으면서 아주 그냥 찰떡이야, 찰떡. 항시적으로다가 착용하도록 해. 여름에 할 겁니다. 응, 그럼 실버가 잘 어울려. 이게 그냥 가방이야 괜찮다. 파우치? 그래, 파우치도 다 주는 거야. 파우치 다, 다 가져. 파우치가 그래, 여기 뭐야, 자석도 이렇게 착착. 붙어가지고 아주 그냥. 돈, 돈 많이 줘도 이런 거 주는데. 그니까. <laughs> 이거보다 이게 낫지. <laughs> 여행용으로도. 응. 용수원이 더잘 어울려가지고 기분이 좋네요. 자, 이제 모두 해산합시다. <laughs> 박자에 일을 하러 갑시다. <웃음> 행복하십니까? <웃음> 어버이날, 안나로이사 하세요. 안나로이사. 안나로이사. <laughs> 안녕. 안녕. 시작이 좋아 문을 열면 시원한 바람이 날 안겨주는 것만 같아 oh, 설레는 아침 춤추듯 타면 밝